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G7X Mark3로 간단하게 unboxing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이 unboxing은 개새의 unboxing이라고 하기보다는 G7X Mark3의 4K 30프레임 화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unboxing을 하는 거예요. 개새를 뭐 소개하거나 뭐 이런 unboxing은 절대 아니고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르니까 그냥 여러분은 G7X Mark3의 4K 30프레임 실내 화질이 이 정도구나 라는 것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뜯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손으로 뜯겠습니다. 이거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요. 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엎어볼까 그냥? 6개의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굉장히, 굉장히 웃기네요. 네. 아, 근데 지금 5분 40초, 이제 5분 50초 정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5분 정도 되니까 과열 방지 녹화, 과열로 인해서 녹화가 되지 않는다는 지금 빨간 색깔 알림이 뜨고 있어요. 지금 계속 깜빡깜빡 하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번 하나씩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 박스 뜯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보이시나요? 깨. 자, 시바시바. <laughs> 시바시바라고 써있어요. 아, 되게 웃기네요. 자, 이렇게 포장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버려버리고요. 뭐 이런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캐릭터 카드가 이렇게 막 들어있네요. 야이? 야이가 뭐죠? 뭐 잠깐 여기 두고요. 지금 이렇게 개별로 지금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약간 고무 같은 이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네요. <laughs> 굉장히 웃기게 생겼어요, 여러분. 얘 보십시오. 얘 이름이 비존이라고 되어 있네요. 비존. 네, 비숑 프리제? 네, 비숑 프리제라고 합니다. 다음 것도 뜯어볼게요. 아, 이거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앞에서 계속 카메라 모양의 빨간불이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어서 마음이 되게 조급해지네요. 자, 다음 캐릭터는 시바세라고 합니다. 시바세. 시바세 18세라고 합니다. 시바세 18세. <laughs> 네. 18살 먹은 시바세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 한번 unboxing 해볼게요. 아까 뜯은 애가 쉽세라고 합니다. 쉽세. 쉽세라고 합니다. 아, 이름을 참 정말. 자, 계속 한번 뜯어볼게요. 아, 되게 웃기네요. 카메라가 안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캐릭터는 불벅사와라고 합니다. 불벅사와.
아, 얘 성깔 더럽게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귀엽네요. 자, 저는 뭐 잘 모르니까요. 이런 것들 그냥 뭐 계속 뜯을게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것만 알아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무슨 생각해? 뭐 이런 것도 하나 있고. 얘는 시바세라 그럽니다. 시바세, 여러분. 계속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 포장을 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해놨어요. 카드가 이렇게 꺾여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이 참, 이게 뭡니까? 이것도 하나의 패키지 아닙니까? 이 종이도 제가 돈 주고 산 거잖아요. 포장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가 다 구부러져 있어요. 제가 처음 직장 들어갔을 때 배운 말이 있어요. 포장도 경쟁력이다. 뭐 하나를 해도 제대로 해야 된다는 말이죠. 옆에서 집사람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네요. 그 다음 얘는 뭐죠? <laughs> 불세리어라고 합니다. 자, 불세리어. 그 다음에 마지막 개같은이라고 합니다. 네, 또 과열 알림이 뜨기 시작했어요. 지금 앞에 깜빡깜빡거리고 있네요. <laughs> 얘는 이름이 뭐죠? 얘는 닥치라고 하네요. 닥치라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6가지 동물들이 리뷰하자 TV에 취직되었어요. 앞으로 이 녀석들과 함께 즐겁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카메라가 꺼질지 몰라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